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명품 이모, 이모가 왔어요. 로보락이 왔네요. 원래 이게 백육십구만 원인데 다 품절이 돼가지고 알림을 신청했거든요. 그랬더니 어, 좀 기다리다가 알람이 떴어요. 신제품이 나와서 어, 신제품이 나온 게 백오십사만 원인데 할인해가지고 백삼십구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내돈내산, 자, 우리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모님, 우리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청소하는 게 좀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를 너무 좀 시간도 절약할 겸 또 외출했을 때 얘한테 하려고, 어, 네. 우와, 대단하군요. 오늘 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자, 예, 짜자잔 짠. 우와, 둘, 셋, 넷, 예. 우와, 이렇게 돼 있네요. 로보락 해가지고, 아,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뭐, 크기는, 크기는 뭐, 보통 전에 쓰던 거랑 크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 크기는 거의 비슷하고 생김새는 좀 비슷하네요. 위에 튀어나온 거 빼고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놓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볼까요? 아, 이건 이제 선이 있네요. 선. 네, 선이 있고, 자, 으이짜. 네. 와, 뭐가 이게 여기 밑에는 이제 큰 게 좀 있네요. 좀 크군요. 하나, 둘, 이게 좀 특이하네요. 전에 있었던 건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이모님 집.
네, 이모님 집입니다. 자, 우리 이모님 집은 또 얼마나, 어, 좀 특이하네요. 전에 있었던 거랑 달리 좀 럭셔리하군요. 아, 이렇게 되네요. 보니까. 로고를 보니까 이렇게 짜자잔 짠. 네, 이렇게 로보락 해서, 아, 여기 다 써있네요. 빠른 시작 가이드, 제품 구성품. 네, 여기 일 번인, 일 번이 있고, 그 이 번이 책이 있었네요. 이 번에. 그 다음에 삼 번 본체가 있고, 이모님 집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었던 게 있는데 그게 안 보이네. 이모님 집이 있고. 그러면 일 번.
이거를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있네요. 육까지 있으니까 이제 설치를 하려면 일 번이 도, 도크 베이스래네요. 도크 베이스. 그 다음에 이 번이 사용 설명서. 책이 있네요. 책이. 어디 볼까요? 여기 있네요. 책이 있네요. 자, 여기 사용 설명서가 여기 있네요. 사용 설명서가 있고, 그 다음에 삼 번이 얘고, 그 다음에 사 번이, 사 번이 선. 이 선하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꼽는 이 뚜껑 같은 이거, 그게 이건가 보네. 요거네요. 요거, 요거. 요게 지금 이게 오 번이고, 요게 오 번이고, 사 번, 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이 이제 여기 있습니다. 다 됐거든요. 그러면은 요걸 세운 게 맞고요. 설치하는 거. 어, 베이스 양쪽을 단단히 눌러서, 야, 얘가 타고 이모님 집 들어가실 때 편하시게 요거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모님을 타고 올라가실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예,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 도크 뒷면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한 후 나머지 케이블을 보관 슬롯에 넣어 정리합니다. 이 선을 해야 되네요. 어렵진 않네요. 여자들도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요거를 선을 푼 다음에 선을 풀어요. 자, 푼 다음에 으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꼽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 이거 꼽는 모양대로 세 개를 쭉 꼽은 다음에 꼽은 다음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 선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는군요. 이렇게 디귿자로 이렇게, 예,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끼고요. 돌려서 네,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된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꼽으면 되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됐죠? 이제 그 다음에 뭐 하냐면은 전기 꽂으면 되고, 그 다음에 정수통에 물을 채운대요. 여기 정수통, 여기 테이프가 있네요. 테이프를 일단 끼고요. 자, 페트병에 물 좀 갖다 주세요. 예, 그럼 여기 가운데 있는, 요 가운데 있는 여기다가 얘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물을 채우면 되겠네요. 물을 채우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눌러서 로봇의 전원을 켜고요. 음, 네. 자, 여기다가
그 정수통 맞아, 엄마?
네, 맞습니다. 가운데 거. 가운데 거 빼서 물을 채워줍니다.
얼만큼 내래?
커버를 닫고 리드를 잠근 뒤 일단 요거 페트병인데 요거 지금 아직 반도 안 됐는데 하나 더 채우기로 하겠습니다. 두 개. 그 다음에 전원을 꼽아야 되니까 전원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꼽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처음 또 하는 거니까 조금 힘이 드네요. 물도 물, 이제 물을 담은 다음에 이거를 제자리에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요거 두 개 들어가네요. 물이. 요거 페트병, 콜라, 코카콜라 요거 두 개 들어가고요. 요거를 다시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잠근 후에 요거를 네, 이렇게 예, 들어가네요. 물이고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전원을 누르라네요. 전원 버튼이 전원 버튼이 어디 있을까요? 전원, 아, 지금 불이 들어왔네요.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음, 전원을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도크의 상태 표시등이 켜지고 로봇의 전원 표시등이 깜빡거린대요. 깜빡임, 충전 중이라는데요. 우리는 깜빡이는 게 이게 지금 깜빡이진 않는데요. 그죠?
로봇을 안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로봇이 들어가야 되네요.
로봇을 뜯어. 저 스티커를 뜯고.
알겠습니다. 로봇을 끊고 여기 전원을 켜야 되겠네요. 위에 것도 뜯을까요?
어, 위에 거 뜯자.
네, 위에 것도 뜯겠습니다. 네, 어이구, 네, 됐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근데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
어, 됐어. 이제 충전 중입니다.
아, 됐어요? 네, 충전 중.
어.
아우, 땀이 나네요. 자, 됐고 그 다음에 볼까요? 자, 그럼 요 앱을 큐알코드를 찍겠습니다. 사진으로 스캔하여 연결 확인하고 초기화 완료. 다음. 구.
와이파이를 초기화합니다.
네. 됐습니다.
그럼 열어봐. 충전 중입니다.
음, 깜빡깜빡하면.
아, 깜빡깜빡깜빡. 어, 그러면 이거 초기화 완료. 초기화 완료 누르세요.
네, 초기화 완료 눌렀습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음, 오케이. 이모님 잘 부탁합니다. 정말 청소 정말 하기 싫어요. 잘 부탁합니다. 한 시간 걸린다고요. 한 시간 뒤에 만나요. 안녕. 부탁해요. 안녕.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괜찮아요. 자기가 다, 자기가 다 읽어서 나와요. 안에 부딪히지 않고 자기가 다 알아서 부딪히지 않네요. 전혀. 어, 잘하네요. 곡선도 잘해서 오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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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에 안 부딪힙니다. 제가 다 읽어서. 소리가 안 나잖아요. 부딪히는 소리가. 하트 선인장을. 하트, 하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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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요. 왜 이렇게 아구아구해. 괜찮은데. 깨끗하게 하네요. 아, 이모님이 깨끗하게, 성격이 깨끗하시네요. 성격이 깔끔하시네요. 이거랑 속도감도 있고 좋네. 전에 것도 확실히 다르다. 전에 있던 거랑 전에는 되게 느렸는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명품 이모, 이모가 왔어요. 로보락이 왔네요. 원래 이게 백육십구만 원인데 다 품절이 돼가지고 알림을 신청했거든요. 그랬더니 어, 좀 기다리다가 알람이 떴어요. 신제품이 나와서.